안녕하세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최기영입니다. SF 이공이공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비대면 시대를 맞아 온라인을 중심으로 하는 풍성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인류는 SF 영화나 소설, 게임 등을 통해 과학적 상상력으로 과학기술이 만드는 미래의 모습을 그려왔는데요. 수십 년 전만 해도 SF 영화에나 등장하던 화상전화, 쓰리디 프린터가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현실이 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상과학은 단순한 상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상상을 토대로 많은 과학기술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과학기술을 통해 상상 속의 미래 모습들을 현실로 만들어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나가겠습니다. 올해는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로 많은 분들이 지치고 힘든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다. SF 이공이공 축제 기간 동안 잠시나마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다양한 SF 작품 속에서 미래 사회를 경험하고 마음껏 상상력을 키우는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에프의 나름대로 척박했던 대한민국에서 열 번째 페스티벌을 계속 이어간다는 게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는요, 십 년이 넘었잖아요. 또 우리나라의 에스에프의 저변이 커졌습니다. 이제는 과학관은 하나의 플랫폼만 만들어주고 그 내용은 시민들이 직접 채워나가셔야겠죠. 올해가 아마 그 첫 번째, 음, 단계일 것 같습니다.
이제는 SF 축제 그러면 누구든지 과천과학관을 아마 제일 먼저 떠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십 년 동안 꾸준히 밟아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SF 축제의 장으로서 과천과학관 그리고 과천과학관의 SF 축제가 어, 계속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Science fabrication, 에스에프를 보통 사이언스 픽션이라고 하지만 사이언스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 나간다 이렇게 약자를 써도 에스에프가 되거든요. 사이언스로 뭔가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축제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외국에서 만들어 놓은 것들을 따라가는데 급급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직접 먼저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그런 세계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에스에프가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SF 이공이공 빛내주시려고 너무 귀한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립과천과학관 대표 브랜드 축제 SF 축제 벌써 십 주년이나 됐다고 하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SF 시네마 토크, SF 가상체험 뭐 손에 꼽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SF 이공이공 축제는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도 드라이브 스루로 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천체투영관에서도 에스에프 영화제가 열렸다고 기억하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투영관의 곡면 스크린을 활용해서 영화를 상영했었는데요. 어, 그때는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 많은 준비를 해서 잘 되리라고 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과천과학관에 있는 도움에서요. 처음 더 문이란 영화를 봤을 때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 느낌이 너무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때 이후 단지 에스에프를 즐기는 독자이자 관객에서 스스로 에스에프 작품을 쓰는 작가로까지 그 십 년 동안 변해왔거든요. 여러분에게도 내 삶 속에서 같이 융합시켜 나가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과학자가 되려면은 당연히 에스에프를 좋아해야 되는 줄 알고 에스에프 속에서 빠져서 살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하고 당연히 만나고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현실은 그렇진 않더라고요. 글쎄요, 요즘은 에스에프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접하게 된 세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드라마 중에서도 에스에프적인 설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마 요즘은 한 절반쯤은 되지 않는가 싶네요. 그래서 지금은 에스에프를 즐기는 것이 특별한 사람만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오셔서 많이들 축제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에프 축제의 축제라는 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축제보다는 어떤 지적인 축제, 어, 지적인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축제라는 느낌이 더 강했고요. 사실 에스에프라는 장르의 뜻으로 보아도 여러분들도 과천과학관의 에스에프 축제를 그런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사이언스 픽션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과학과 미래를 생각을 해보자, 이런 관점에서 올해는 이천이십 년이지만 이천백 년까지도 계속 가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여러 가지로 재미있고 또 알찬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에프 이공이공
에스에프 이공이공
에스에프 이공이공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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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